퍼펙트도 솔킬을 당한 전적이 있는데 오늘 씨엘에 갔다 오면서 진짜 눈빛부터가 도끼에 가득 찼거든요.
오, 그렇습니다.
다른 모습 보여주겠죠?
다음에 정
니달리의 poking 시너지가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사거리에서 재미를 볼 수 있네요. 양팀 다 미드 쪽을 중요시하는 밴 픽을 보여준 것은 맞지만 아지르와 요네가 주인공이 되는 시점은 조금 경기 중반으로 이어질 것 같아요. 게임을 보면은 bottom 쪽에서는 템포를 벌어주는 카드, 그리고 정글에서는 그 니달리 그리고 판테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계속 벌기 위해서 상대 카정 치는 유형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이런 구도에서 어느 정글이 조금 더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지가 양팀 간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 가겠습니다.
여기 라인.
경기 보시죠.
그렇죠. 또 베릴 같은 선수들이 게임을
어 그러는데 아무튼 요
어,
이거 체력 관리 안 돼 있으니까 그냥 집 안 보내고 한번 잡아보자는 생각인 것 같은데.
어 이거 잠시만요.
네, 어
오, 오, 예,
집을 끊었는데 이거 정화가 없기 때문에 다이브 압박이 굉장히 많이 받는 현 상황이고요.
옆구리 예. 아니면 타워 쪽 이렇게 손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네.
근데 핀딘디도 맞았어요.
네, 요네 백업이 빨리 오기 때문에 어 이거 좀 잘못 걸린 것 같은데요?
예. 오! 자,
예.
네.
자, 실 한번 쓰고요. 자, 살긴 살았습니다.
어, 킬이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맞습니다.
네.
현재 판테온 위쪽 배치 중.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편해 보이는 쪽에
오, 이골 떴고요.
예.
오,
피가 빠졌는데 어, 네, 유상
어, 정답 사용했습니다.
그냥 삼 센티미터 드랍 날려버린 거죠?
떨어져.
야.
와.
자,
사실 아까 커즈의 카운터 정글로 인해서 정글 쪽에서 코어 아이템 격차가 벌어졌었거든요.
예. 앞서고 있는 부분들이 많았는데 좀 아쉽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여기저기서 뭐 선수들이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해요. 어유 비디디가 쇼메이 한번 들어가서
오,
예, 이거를
띄우고 궁극기는 아 비디디 쓰진
우.
오,
않고요.
쇼메이커도 이거 낚시하는 느낌으로 계속
예, 그냥 계속 여차 박을 생각이에요.
어, 혼자예요. 이거는 점멸을 사용 안 할 것 같은데요?
띄우거나 전멸 전 안서
잘 쓰는 게 중요하겠네요. 어, 근데 이게
헬프 아지르가 옵니다.
라칸.
판테온이니까 안에서
짝고 정난사.
예, 이거 피터를 봐야죠.
한번 버텨봤고요.
예, 일 대 일 베리를 보냈고요.
어, 네, 창 피했어요.
서로 바루스의 궁극기를 통해서 씨씨를 걸 수 있고 알리스타도 있고요. 상대방의 판테온 개입과 라칸이라면은 씨씨가 많다는 측면 때문에 좀 전진이 더뎌졌었는데 이건 대놓고 상대방을 부른 입장이었는데 인원이 조금 많아요, 케이티가.
예, 여러 명 옵니다. 예, 위쪽에서 먼저 싸움이
많이
네.
났고요.
깊어요.
와, 근데 방금 루시드가 긁은 게 엄청 셌는데요?
덕담이 쪼매가 찔러주면
와, 점멸이 있긴 한데 마무리가 되나요?
네.
네, 어 커버 커버
이야.
아니 저, 오, 저
와 전멸 쓰면서 골드키는 내가 먹는다. 지금 파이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벌써 바루스도 그렇고 럼블도 그렇고, 예, 이거 피터
네.
어, 이거는 이제 쪼매가 찌르면
또 한 번 더 박았어요.
아,
이거 좀 어이쿠
아, 이거는
와, 흔들립니다.
어, 암베사까지 왔습니다.
예.
피 안 채우고 왔는데 궁극기 있고요.
공격이 있어요.
예.
자, 병력 집중 투입했고요. 반 정도 체력을 뽑았습니다.
근데 이것도 생각 잘해야 되는 게 상대방은 사거리가 좀 길거든요.
예.
점멸 없는 친구들이 점사당하는 건 디플러스 기아도 조심하긴 해야 됩니다.
어, 진짜 이거 피터 괜찮나요, 이거?
어, 아, 어, 원위치.
예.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일단 암베사는 bottom에 있는데 순간이동이 없기 때문에 KT 입장에서는 당장 쳐야겠죠?
이게 다섯 명이 왔으면 뭘 하나 가져가야 될 거 아닙니까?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암베사가 텔이 없는데 전령을 상대방이 계속 내버려두고 있다?
빈손일 순 없죠?
그건 말이 안 됩니다.
예.
약간은 흐름을 뒤바꿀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아니 고점이 높은데 천 원 앞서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KT 입장에서는요.
니다, 네, 니달리라는 챔피언을 좀 더 생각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이 챔피언이 나중 되면 약간 한타의 저점도
예.
판테온
지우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서
썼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일 점
강타 사용했어요.
노릴 수 있는데 확실하게 노렸는데 와,
사 쌍권총
와!
싸먹는 움직임!
난사까지 연계로 저항합니다.
아니 근데 그 와중에 피터가 많이 뛰었었는데 어 이거 아직 토스까지?
케이티도 저항 컷!
어, 연계 이후에 아지르가 굉장히 깔끔하게
퍼펙트 컷!
어 근데
들어갔고,
예, 그리고 비디디가 목을 아 점멸을
비디디가 탈이 실패하고요.
어, 비디가 그래도
잡았는데 네, 거지 살려줘.
그래서 이거 추가적으로 싸우는 거 보기 봐야 돼요.
비디디 쇼가 되나요?
어디치 비디디
아니
쇼가?
해줘.
비디디가 진짜 미친 듯이 칼로 지금 하고 있어서 잔멸이 잔멸이 초?
비디디 해줘. 예, 아 느리게 만드는 빵. 아, 자, 그러면 야, 현재까지 두 명 두 명 생존.
오.
럼블과 바루스도 꽤나 맛을 잃어가고 있고요.
예, 오, 근데 아니, 아니 비디디가
비디디가 그냥 사방 날리면 궁극기 사방. 아,
와.
와, 비디디.
비디디. 비디디가
나 이거 오면 볼게.
어, 그래서 씨에스도 이젠 아지르랑 거의 똑같고, 어, 베릴
네.
또다시 기습.
회수됐어요.
예, 전멸로 빠지긴 했습니다만
어, 예.
예.
이것저것 쓴 거는 많습니다.
예.
이게 아타칸이 때리는 그 모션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대응이 되고요.
예. 아니 상대편 바로 옆에 있는데.
예.
이대로 사이드 운영을 한다 가정했을 때 불리한 요소가 많다고 판단하고 치는 건데,
예.
이거 럼블이 안 오니까 지금 예, 부리는 거예요.
암베사는 걸어서 오고 있고요.
이거
럼블이 코어 나오기 전에 싸우자는 생각입니다.
예. 이거 강타 싸움 한번 하자.
디플러스 기아.
예, 이거 강타
럼블 안 올 리가 없죠. 집에 갔다 왔어요.
근데 강타
써보자는데 루시드 피가 너무
미천,
싸움이 니달리가 또
없어요.
저 누가 먹습니까?
좋아서
아, 먹었습니다 일단.
아, 반태훈 싸움은 피터 앞에서.
어, 먹고 먹고
이후 구도가 이후 구도가 어떻게 되나요?
이러면 디플러스 기아 적당히 빠져나가면 재미
예.
예. 피터
보는데요?
다시 대진입했어요.
성공 궁극기 공개 처형.
그리고 진입하면서 두 명 뛰었고 이게 안또 지금 돌파당하고 있습니다.
이거 와, 덕담 이거 살 수 있나요? 와, 이게 루시드 루시드 쪽 핑퐁.
그럼 비디디가 때리긴 때리는데
루시드 핑퐁 되나요? 아, 일단 마무리됐고요.
예.
어 싸우는 과정에서 어쨌든 케이티로서는 한 번에 알리스타랑 요네랑 덮는 게 포인트인데 그게 좀 따로따로 도는 느낌이라서 조금 배고파요.
예.
서로 한번 제대로 붙어보자고 지금 팔목보호대도 다 갖춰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거 누가 먼저 들어갈 수 있는 게 중요해요.
예. 한번 진짜 오 대 오 하자. 자, 요네부터 진입.
어, 연계가 되진 않았어요.
네, 바로 빠지고요.
근데 바로 남았고요.
페사슬. 예.
어, 이러면 요네 궁 빠진 건 꽤나
어?
예.
의미가 크죠.
미드 원딜의 궁이 소모됐습니다.
이게 화력 공격기가 빠질 거라서
그래도 한번 싸워보자.
예, 이거 한 번에 쇼메이커 쪽.
장, 소매!
이거 노리면서 근데
소매를
구도 좋은데요?
쇼메도 이게 궁이 있어서 한번 밀어낼 수 있나요?
치죠! 소매를 잡았어요.
근데 미스톡이 지금 쌍권총 각을 못
와, 이거 전선 밀렸어요. 전선
예!
잡고 있어요.
밀렸어요, 디플러스 기아.
추격하라! KT! 죽여, 죽여, 죽여!
쌍권총 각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쌍권총 난사인데, 아, 왜 안 죽니까?
네, 한 번 더 들어가면서
예, 이거 비디디가, 예,
칼칼! 예.
아니 그리고 설마 한 번 더?
비디디가 한 번 더.
에이밍, 에이밍, 에이밍 한번 들어갈까요?
우와.
자, 현재 세 명 집에 보냈습니다. 오, KT!
이거는 용을 빠르게 넣고 퍼펙트가 순간이동까지 활용하면서 바론 쪽을 가보나요?
예.
네.
이거 변수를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어, 자, 반피 뺐는데 아직까지 루시드는 귀환도 못했습니다.
입니다. 케이티.
리스폰도 안 됐어요.
근데 바루스 이제 들어와요.
시간 끌기, 시간 끌기, 빨리 와!
일단 바루스 먹었고 몇 명을 살려보낼 수 있는지를 봐야겠죠.
빨리 와! 예. 어? 어, 그리고 우리 다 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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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로 튄다.
그렇죠. 전멸을 예, 활용해야죠.
예. 아, 이거 뒤떨리면 잡아야 되는데.
어... 근데 이게 타이밍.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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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히려 역습.
네.
조냐 반응 잘했고요.
네.
근데 거리가 안 좁혀지는 상황이라서 아 더 잡기는
오, 쇼메이커가 어
어, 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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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가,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죽겠는데요?
뜨가.
와!
와, 케이트.
불타 죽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비둘기 구이가 돼버렸습니다.
어, 그렇죠.
아
그리고 수호천사가
매복, 매운 맞네. 가닥대 스턴 한번 띄우고 루시드.
나오기 전에 빼야 되는
예,
어,
건데
어 연계가 됐어요.
아, 자, 녹여.
근데 비디디가 오 녹이기 녹였고
부활, 부활. 어, 이거 신상인데.
아 여기서 더 하기는 약간 좀 무섭고요.
네.
아, 더 못 잡는 거예요.
그래도 수호천사
네
장내.
뺐으니까
따라가면서 이거 어떻게 한번 요네 궁각 한번 봐보나요?
네.
근데 애매하게 빨려 들어가면 이거 kiting 나는 건 구도 나옵니다.
예, 이거 오 이거는 굉장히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네.
디플러스 기아.
오히려 poking 맞기 전에 치는 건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는 좀 바랄 수 있는 상황이에요.
네.
어 이거 암베사가 약간 고립되긴 했는데 시선 끌어주는 거고요.
네. 잘 커있는 요네의 시선을 끌 수 있으면 더 좋죠.
사용은 먹죠.
이퀄라이저.
선 이퀄.
이걸 루시도 고립됐고요.
루시드 혼자 있어요.
오, 근데 루시드, 루시드, 루시드
루시드 혼자. 아, 아, 밀어냈습니다.
예.
밀어내고 용을 먹는구나.
날려버리면서 사용!
아,
와.
와.
먹었습니다. 이제 싸움으로 전환.
아, 이러면 시오의 고립?
아, 이건 이거 아, 네, 시우 바로 죽었고요.
와, 시우 터졌어요. 이러면 전선 밀리거든요.
네.
그리고 알리스타가 다 받아주면서
그리고 비디디 한번
우와.
한번 긁어주면서 아니 케이티에서 이거 제대로 올라가는데요.
날리고 있으면 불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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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질. 에이미 위험.
아, 근데 본대가 잠깐만요.
에이미 아, 다 죽었어요.
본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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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요.
예. 어?
근데 추가되는 싸움에서는 예, 남아있는 체력이 케이티로스터가 많습니다.
어, 착각했네요. 와.
그렇습니다. 쇼메이커까지 컨트롤. 이거 에이스 띄웁니까? KT quadra kill 퍼펙트.
와, 예.
한 달 만에 돌아온 에스케이티에서 quadra kill.
근본적으로 디플러스 기아가 이번 게임 내내 보여주고 있는 아쉬운 점이 뭐냐면은 니달리가 항상 먼저 가서 시야를 계속 먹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계속 따라가는 입장이에요.
예.
보통 덜 있죠. 부패 사슬까지 뭐 정화가 없기 때문에
어.
오, 이거 어, 어, 이거 이거는 어.
치명상으로 오오오오오
그래도 이게 조냐의 모래시계 재사용대기 시간이 백이십 초인데 용이랑 겹치긴 하거든요.
예.
천만다행이라 생각을 해야겠죠.
어, 그런
근데 이게 결국에 똑같이 대결하면 니달리가 계속 힐을 해가지고요.
아, 그 유지력의 차이가 분명히 있긴 하죠.
창, 오, 예.
자, 꿰뚫어!
그래서
아!
네.
아니 디플러스 기아 좀 답답한 게 우리 맞기 전에 누가 이니시 안 돼? 그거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이니시 이니시.
그냥 떨어져야 돼. 자, 그리고 우와, 루시드 정글러인데.
어, 이거 이거 이퀄라이저 미사일 깔려서
아, 장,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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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예.
갈렸고요, 저 진영.
아 근데 이거 판테온이 앞으로 못 가면 이거 스, 강타각을 볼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아 이거 디플러스 기아 좀 위기입니다.
근데 정글러가 저렇게 피 빠지면 장로가 나왔거든요. 예. 아, poking에 너무
와, 이거 요네 요네 지금
예.
맞았어요. 장로 노출.
솔장용 들어가고 있거든요.
요네는 혼자.
예.
그러니까 checking은 됐습니다.
이미 양념치고 있고 아 근데 저 피터 라인을 뚫고 가긴 가야 되는데
예. 그렇죠. 그럼 앞부터
어, 루시드
방패
앞에 루시드가
괜찮나요?
돌격
너무 맞아요.
아,
루시드가 자꾸 떠요. 아, 전멸도
이러면
그러면서
떴어요.
용족 교전이 가능한가요?
예.
예. 그래도 아직까지 장로는 반피가 남았다.
어쨌든 판테온이 궁극기는 갖고 있는 상황이라서
예.
궁극기 사용합니다.
강타 싸움 각을 한번 볼 수 있어요.
여길 들어가, 전피로 들어가서
근데 앞으로 가면서
우와, 밀립니다.
아, 네, 죽고.
먼저 갈라놓을 수 있나요?
와, 이러면
아 케이티를 스트라이킹 앞라인과 뒷라인이 연계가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아, 장로 먹었으니까 이제는 프레스예요. 프레스, 프레스.
에...
이거 진짜 하늘 높이 올라갑니다. KT 롤스터.
네, 그렇죠. 제게도 그대로 올라갑니다. 시우 혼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아 이거
가자, KT.
와 이거 세 명이서 이게 KT가 들어오면은 암베사 혼자 막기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네.
예.
어, 이거, 예, 이거 어, 못 막죠, 뭐.
장로에 세 명에 삼 대 일에 예, 이게 되겠습니까?
시우한테 코어테마 두 개 뒤져줘도 못 막을 것 같아요.
예, 뭐 아지르도 아니고 안 뺐다가 이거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일 점 사 맞고
어,
아 잘하긴 했는데
프레스라 프레 프레
화력이.
어 이게 라인을 전부 지우진 못했어요.
근데 하나, 하나 살았어요. 저 minion, minion, minion 한 마리!
어?
미니언!
아 이게 지우긴 했는데 아이고.
아, 이번엔 프레스 넥서스 깨면서 KT 최재.
어둠 속에서 비디디가 특별한 케어나 도움 없이 알아서 잘 성장해서 득점을 해준 것도 정말 영향력이 컸고요.
음. 그리고 퍼펙트가 중간중간에 이퀄라이저를 깔아주면서 상대 흐름을 빼앗고 그런 것들이 드래곤으로 이었잖아요. 그런 흐름이 되니까 니달리의 강점이 계속 이어지면서 결국 장로에서 승부가 났네요.
아, 가는죠.
어 이거 풀은 모르겠다.
할 거야. 아, 끝났어, 끝났어. 이 궁 없어, 궁 없어.
확인 확인.
에, 에, 에 중국이긴 한데 그냥 그 아, 몸 아예 물.
들어온 거 죽여, 들어온 거 죽여. 풀은 모르겠어. 대길이 공 돌 봐.
아, 돌았어, 돌았어, 돌았어.
아 기다리자. 그냥 얘네가 와야 돼.
들어오는 거야.
타워만 치면 돼. 타워만 진짜 타워만 치면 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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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얘네가 얘네가 와야 돼.
잡자, 잡자.
락할 거야, 락할 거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요.
오케이.
공 맞췄어? 오케이.
노플.
에, 에, 이거 타워 일단, 타워 일단, 타워 일단. 하나 더 와, 미니 하나 더 와, 미니 하나
어.
아니야 아니야 끝낼만해.
더 와.
타워 치면 돼.
미니 하나 더 와. 하나 더 와.
어 끝내자 끝내자.
내가 움직게, 내가 움직게.
에 죽이자. 어
야, 장로야, 장로, 장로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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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잠깐. 아, 끝났다, 끝났다.
끝내자 끝내자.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nice.
잘한다, 잘한다. 아, 이 살짝 안 맞네.
어 다음 판 잘해보자.